저희 백장민님 <laughs> 손잡이가 뚝 부러졌어요. 그래서 이걸 센터 가서 가려고 했더니 요 부품만 20 얼마예요. 이게 20 얼마래요. 그래서 이거를 직구를 했습니다. 3만원에 직구를 했고요. 센터에서 샀으면 20 얼마인데 3만원에 직구를 했어요. 한번 교환을 해보겠습니다. 됐어요. 아, 여기 별렌치로 돼 있네. 별렌치 갖고 오겠습니다. 이게 지금 별렌치로 돼 있네요. 그래서 별렌치를 갖고 왔습니다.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여기를 제껴주면 나사 구멍이 나오겠죠? 예, 이렇게. 이걸 직구를 했더니 <laughs> 볼트가 안 맞아요. 순정 볼트가 안 맞아요. 그래서 이 보니까 약간 단차가 좀 또 틀리더라고요. 외형은 비슷한데 이 안에 높이가 좀 틀려서 볼트를 다른 걸로 바꿨습니다. 또 이런 센스. 자, 한번 고정해 볼게요. 이 안에 이제 나사가 좀 길이가 달라가지고 설치를 못할 뻔 했는데 집에 또 다행히 또 좀 긴 나사가 있어가지고 갈았어요. 그래서 이제 3만원 들었어요. 3만원. <laughs> 센터에서는 요거 부품값만 20 몇만 원이었어요. 근데 이제 요거 비품으로 제가 사가지고 어차피 뭐 비품이어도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요. 티가 안 나니까. 이렇게 해가지고 돈 굳었습니다. 오늘도 20만원을 벌었다. 정품과 비품의 차이. 정품, 비품. 뭐 20만원 싸니까 이해합니다.